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언자 한 사람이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와서 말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네가 이렇게 큰 군대를 본 적이 있느냐? 그러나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니 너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합이 물었다. 진 앞에는 누가 섭니까? 예언자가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방 장관들의 젊은 부하들을 앞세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아합은 다시 물었다. 누가 총지휘를 합니까? 그 예언자가 대답하였다. 임금님이십니다. 그래서 아합이 지방 장관들의 젊은 부하들을 점검하여 보니 그들은 모두 이백삼십이 명이었다. 그런 다음에 그가 이스라엘 군대를 모두 점검하여 보니 모두 칠천 명이었다. 정오가 되자 아합의 군대가 공격을 시작하였다. 그때에 벤하닷은 자기를 돕는 지방 영주 서른두 명과 함께 막사에서 술에 취해 있었다. 지방 장관들의 젊은 부하들이 먼저 공격을 시작하였다. 벤하닷의 정찰병들이 벤하닷에게 적군들이 사마리아 성에서 나오고 있다고 보고하였다. 보고를 받은 벤하닷은 그들이 화친을 하러 나왔더라도 사로잡고 싸움을 하러 나왔더라도 사로잡으라고 명령하였다. 그러나 지방장관의 젊은 부하들과 그들을 뒤따르는 군대는 이미 성읍 바깥으로 나와서 저마다 닥치는 대로 벤하닷의 군대를 무찔렀다. 그래서 시리아 군인들은 다 도망하였고 이스라엘 군대가 그들을 추격하였다. 시리아 왕 벤하닷도 기병들과 함께 말을 타고 도망하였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왕은 첫 싸움에서 많은 말과 병거를 격파하고 시리아 군대를 크게 무찔렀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의 은혜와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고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위기는 우리가 망하게 되는, 어렵게 되는, 힘들게 되는 것만은 아니고 위기가 은혜의 기회, 기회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타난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위기가 찾아왔지만 그 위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리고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기회가 됩니다. 아합의 다스림, 이스라엘 나라의 가장 악한 왕이라고 보는 아합의 통치 시기에 시리아 왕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사마리아 성을 포위합니다. 무리한 요구를 하죠. 아합에게 너의 금과 은이 다 내 것이다. 아합은 수긍합니다. 자기보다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그 벤하닷에게 그렇습니다. 원한다면 금과 은을 드리겠습니다. 자신과 백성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그러나 거기에 더 나아가서 너의 아내들과 자녀들도 다 모두 나의 것이다. 내가 원한다면 그 또한 다 취할 것이다. 무리한 요구에 아합은 장로들과 의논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맞서 싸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객관적인 전력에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수만의 군사를 이끌고 나오지만 아합과 이스라엘은 그만큼 군사력이 강하지 않습니다. 맞서 싸울 힘이 없는 거죠. 그 위기의 때에 예언자 한 사람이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나 주가 말한다. 네가 이렇게 큰 군대를 본 적이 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엄청나게 많은 군대가 아합의 눈앞에 있습니다. 너가 이렇게도 많은 군대를 본 적이 있느냐? 무엇을 보고 있느냐? 누구를 보고 있느냐라고 묻는 겁니다. 우리가 위기를 만나게 되면 그 위기의 상황, 위기의 형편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묵상하다 보면 정작 하나님을 놓치게 됩니다. 아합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큰 군대를 본 적이 있느냐?
그 군대를 끌고 온 시리아 왕 벤하닷을 보고 있느냐? 여러분, 무엇을 보는가가 중요하고 누구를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내가 보아야 할 것은 저 대적의 많고 적음이 아니다. 그들 군사력과 그들 무기가 아니다. 나 주 여호와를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물어보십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느냐? 내 앞에 놓여있는 어려운 상황과 문제와 그 대적을 본 적이 있느냐? 그렇다면 그 대적과 상황과 어려움보다 크신 하나님을 본 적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 큰 적이 여러분들 앞에, 그 아합 앞에 있다 하더라도 그러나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많은 적들을 내 손에 넘겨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이게 위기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이신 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 알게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때 아합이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 진 앞에는 누가 섭니까? 어, 누가 선봉으로 서야 됩니까? 예언자가 지방장관들의 젊은 부하들을 앞세우라고 얘기합니다. 젊은 부하들, 뭐 힘있고 빠르고 용맹한 자들이라고 볼 수 있지만 더 깊은 의미는 젊은 부하들은 전쟁에 경험이 없는 어린 청년들을 말하는 겁니다. 오히려 뭐 젊다고 해서 전쟁에 능한 건 아니죠. 경력이 중요하고 경험도 중요하고 어, 싸운 그런 모든 것들이 중요하지만 전쟁에 나가보지 않은 그런 젊은 자들을 앞세우라는 것은 이 전쟁이 너의 지략과 힘과 무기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총지휘를 합니까? 임금님이십니다. 바로 당신이 총지휘를 하라. 뒤에 물러서 있지 않고 앞서 그들과 함께 나가서 싸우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전쟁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수많은 사람들, 강력한 무기, 큰 능력으로 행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소수를 통해서 일하는 거죠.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으냐 따지죠. 하나님께서는 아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진 앞에서는 선봉 부대가 몇 명이냐? 이백삼십이 명입니다. 이백삼십이 명, 많, 결코 많지 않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군대 모두 다 소집해 보니까 칠천 명입니다. 만 명이 채 되지 않는 이 군대를 가지고 앞서 나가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적은 소수를 가지고 수많은 대적을 상대하게 하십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전쟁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한 명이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랬죠. 수많은 군대가 있어도 나서지 못할 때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그 다윗이 그 골리앗을 쳐서 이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창조적 소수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들이 하면 좋습니다. 많이 참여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창조적 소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창조적 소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이 군대를 모아서 전장에 나갑니다. 그때가 정오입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아합의 군대가 정오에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때 벤하닷은 뭘 하고 있느냐? 자기를 돕는 지방 영주 서른두 명과 함께 막사에서 술을 마시고 술에 취해 있습니다. 자만과 오만과 과신과 만용의 모습입니다. 저 아합쯤이야, 저 사마리아 이스라엘쯤이야 하면서 술에 취해 있는 겁니다. 정오에 술이 취해 있을 정도로 그는 교만해 있습니다. 당연히 이 전쟁은 우리가 이긴다 라는 생각입니다. 교만이 무서운 적이 되는 겁니다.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영적인 교만을 조심해야 됩니다. 당연히, 당연히 이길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벤하닷과 아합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합을 붙들고 계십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합이라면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악한 왕인데 엘리야와 아합과의 그 영적 대결도 우리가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위기를 허락하시고 그 위기를 통해서 아합을 완전히 멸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깨달을 수 있는 기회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그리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아합 정도 되면 하나님 은혜를 베풀지 않으셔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합이라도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건지십니다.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끈질긴 사랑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저 사람은 안 된다, 저 사람은 아니야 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합마저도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은혜의 기회를 주신다면 우리의 브이아이피, 우리의 가족, 우리의 눈앞에 있는 그 사람마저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십니다. 사랑의 대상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브이아이피와 영혼 구원의 대상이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기도하고 마음에 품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고 은혜의 기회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술에 취해서 정찰병들의 보고를 받습니다. 사마리아 성에서 이스라엘 군들이 나옵니다. 벤하닷이 교만에 사로잡혀서 그렇다면 그들을 사로잡아라. 화친을 하러 왔다 하더라도 사로잡고 전쟁을 하더라도 사로잡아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적은 수에 그리고 전쟁의 경험이 없는 젊은 청년들의 칼에 이 벤하닷 군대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벤하닷이 기병들과 겨우 말을 타고 도망갈 정도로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죠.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이 승리는 순종의 결과입니다.
아합이 그것을 깨달아야 되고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이유를 어, 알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기게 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고 겸손히 나가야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승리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영적 대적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그 수에 여러분들 주눅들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무엇을 보느냐? 내 눈앞에 있는 대적들 보는 것만큼 그 너머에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창조적인 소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실 축복합니다. 위기를 당하셨습니까? 위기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기회가 됩니다. 그 은혜를 오늘 경험하시고 또 위기의 순간에 경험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위기의 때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창조적인 소수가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언제나 자만하고 오만하고 나를 과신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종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 변함없는 사랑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셔서 포기하지 않고 브이아이피를 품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리며 소리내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 포기하지 않는 사랑, 끈질긴 사랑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아합이라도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회복의 기회, 은혜의 기회, 회개의 기회, 돌이킴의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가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고 그 위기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당하는 그 인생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기 원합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 속에서 그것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언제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를 신뢰하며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의 때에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좌절하거나 모든 것을 내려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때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강하고 능하신 손이 우리를 붙들 때에 우리가 능히 이 모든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걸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창조적인 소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그 작은 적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사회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언제나 내가 교만하지 않기 원합니다. 자만하지 않기 원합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서지 않기 원합니다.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낮아짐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겸손히 엎드릴 때에, 겸손히 기도할 때에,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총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 하나님 차별 없는 사랑이 우리를 사랑의 관계로 이끄시고 우리를 구원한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사랑이 아합마저도 사랑하고 그마저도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브이아이피, 우리의 이웃들, 내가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여 주시고 끝까지 끈질기게 사랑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구원하여 주시고 그를 건져주시기 원합니다. 나 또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데 내가 누군가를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그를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그를 위해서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나 또한 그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 내려놓지 않는 사랑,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으로 그를 사랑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를 사랑하며 주 앞에 나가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주 앞에 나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주 앞에 나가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며 주 앞에 나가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그 사랑의 마음으로 내가 만나는 그 한 사람, 내 눈앞에 있는 그 한 사람, 내가 교제하는 그 한 사람, 내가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있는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기도의 자리에서 간구하며 부르짖고 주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능력을 구하고 주 앞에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놀라운 능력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연약한 가운데 병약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만지심과 치료를 경험하기 원하고 주님의 능력을 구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시간 역사하여 주셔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모든 연약함이 떠나게 하여 주시고 병마와 연약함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만지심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고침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옆장 친구들 가운데, 우리 연합교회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의 치유하심과 회복하심을 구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만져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어렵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들을 만져주시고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그들을 품어주시고 안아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약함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도와주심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주님을 바라보며 앞에 나아간 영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시고 주여 회복시켜 주시고 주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원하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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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해 주신 주님, 주님을 바라보며 편한 종들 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명을 붙들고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실 때에 나를 보내실 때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낮아짐으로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 순종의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그 승리의 기쁨과 그 승리의 즐거움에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그 이김을 주시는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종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섬김의 현장 가운데 아버지 사역 현장 가운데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의 순종의 결과로 늘 이김을 열어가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악한 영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 앞에 나간 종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놀란 역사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저 한치의 의심도 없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순종의 걸음을 통하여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드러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과 나의 사역과 나의 섬김의 통치자이심을 고백하며 드러내며 선포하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에 능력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주님의 말씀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드러내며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